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던 A24, A245라고도 하는데요. 오월 십구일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LTE 모델이라서요, 저가 요금제 삼십삼 요금제를 적용해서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이라 휴대폰을 판매하는 오프라인 매장들 그리고 휴대폰 성지들 출시일 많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기본적인 스펙은 씨피유 헬리오 지 구십구가 탑재되어 있고요. 육 점 오 인치 화면에 후면에 카메라 세 개 부착 디자인입니다. 사 램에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 외장 추가는 일 테라까지 허용이 됩니다. 배터리는 오천 암페어, 어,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십구일 현재 오프라인 매장 휴대폰 성지에서 판매되는 LTE 저가 휴대폰들 재고가 거의 없습니다. 할부 원금이 너무 저렴해서 페이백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구입하려고 하면 재고가 없어서 힘들다, 그런 이야기 들은 분들 분명히 많을 겁니다. A24 LTE 모델이 출시되었기 때문에 당분간 LTE 휴대폰 구입은 수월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A24 LTE 통신사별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당장 구입을 해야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꼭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먼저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A24 LTE 출고가 삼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LTE 저가 휴대폰인데 출고 가격이 조금 비싼 감이 옵니다. 삼십삼만 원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출고가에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T플랜 세이브 삼십삼 요금제를 적용하면 공시지원금 십오만 원입니다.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이십사만 육천 원입니다. 신규 가입, 기기 변경에는 아직 매장 지원이 적어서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구입을 하셔야 하고요. 통신사 이동, 타 통신사에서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이동하는 분들은 이십사만 육천 원 모두 지원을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쉽지만 페이백까지는 무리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선택약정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현금 한납 십만 원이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티는 공시지원금이 적고 매장 지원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구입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케이티는 LTE 휴대폰의 매장 지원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몇 개월째 지원이 없는 걸 보면, 몇 개월째 재고가 나오지 않는 걸 보면 LTE 판매는 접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엘지유 플러스는 삼십삼 요금제 적용했을 때 공시지원금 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매장 지원을 받고 구입을 하시면 할부 원금 영 원은 아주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일부 매장에 한해 일정 금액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동일하게 타 통신사에서 이동하는 분들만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십구 일에 출시된 휴대폰이기 때문에 통신사별 가격 눈치를 조금 볼 겁니다. 내일부터 진짜 가격이 나와서 판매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플러스 두 통신사 가격 경쟁이 있을 거라 보니까요. 고정글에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방문해서 매일 변경되는 A24 LTE 할부 원금 잘 확인해 보시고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부터 주말입니다. 주말 가격이 가장 저렴한 거 아시죠? 가격 그리고 조건 비교 잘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